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시험을 당하신 그런 본문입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는 것은 죄를 씻는다, 죄를 깨끗하게 씻는 것이 세례를 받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죄가 없으신 분인데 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까요? 예수님은 세례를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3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때가 참에 요단강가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니까 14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말려요. 말려요. 아닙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저에게 세례를 받습니까? 안 됩니다. 하니까 15절에 보면 아니다. 나는 모든 의를 이루려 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을 만큼 죄가 없는 분이에요. 성령으로 잉태되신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는 것은 형식도 율법도 다 이루신다는 거예요. 모든 의를 이루신다는 저 15절의 말씀. 예수님은 율법을 이렇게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다 이루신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보면 경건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경건의 능력보다 우선되는 거는 경건의 자세예요. 모양이에요. 폼이에요. 항상 그 성경의 기도의 용사들은 보면 폼이, 자세가 다른 거예요. 금식을 선포하고 두 손 들고 엎드려서 머리를 다리 사이에 조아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두 손 들고 부르짖어 꼭 기도의 자세가 이게 겸손하다. 기도의 자세가 간절하다. 형식이 중요한 형식이. 패션 테라피. 어떤 이 패션의 품격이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급하다고 러닝거만 입고 설교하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놀라겠어요. 아무래도 옷을 입어야, 신사복을 입어야 신사의 품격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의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예수님은 세례받을 필요가 없지만은 세례를 굳이 받으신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삶을 우리가 생활할 때 이게 아니면 저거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싫어서 저걸 하는 거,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항상 핵심을 파고 들어가야 돼요. 이게 음식이 먹기 싫어서 저걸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항상 핵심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먼저 구할 것을 여기에 모든 의를 이루시려고 세례도 받으시는 예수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고 난 뒤에 중요한 일이 세 가지가 벌어집니다. 16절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난 뒤에 물에서 올라오실 때 첫째는 하늘이 열리고, 둘째는 성령이 임하시고, 셋째는 17절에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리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 너는 내 기뻐하는 자다. 이 하늘의 소리가 들리는 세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골든타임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30살 동안 30년 동안 가만히 계시다가 이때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3년 동안 공생사역을 스타트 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늘이 열린다. 여러분, 우리가 2023년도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 한 해 동안 태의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자녀들의 앞길이 열리고 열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막히면 닫히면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 숨통이 열리듯이 여러분 열려야 돼요. 사람도 보면 답답한 사람이 있고 사이다처럼 시원한 사람이 있다. 고구마처럼 답답한 인간이 있다 그러죠. 말이 통하고 뜻이 통하고 한 편이 한 팀이 돼야 되지 안 되는 거예요. 여기에 열리는 하늘문이 열린다. 신통, 인통, 물통, 사통, 밥통. 하나님과 내가 통하면 하늘문이 열리면 자녀의 앞길이 열리고 모든 것이 사업의 문이 열리고 열려야 돼요. 교회가 전도의 문이 열려야 전도가 되는 것이지 애쓰고 노력하는 건 한계가 있다는. 두 번째, 성령이 임하셔야 되는 성령이. 오직 성령이 임하실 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보다 앞서지 마라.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고 오늘도 그렇습니다. 여기에 4장 1절에도 그렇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4장 1절에 그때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이끌려 가는 거 아닙니다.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철저히 예수님의 사역이 성령이 임하심으로 공생애 사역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성령에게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돈에 이끌려서 기분에 이끌려서 이런 건 항상 위험한 거예요. 성령보다 앞서지 마라. 성령의 역사 중에 큰 것이 견인이라고. 견인. 차가 고장났을 때 레카차가 와서 질질 끌고 가듯이 성령님이 우리를 견인해 간다. 우리는 엎어지고 자빠지고 실수를 해도 성령님께서 나를 질질 끌고 가는 성령님의 강력한 견인이 있는 거예요. 인도하시는 거예요. 가이드 하시는 거예요. 카운셀러 상담하시는 거예요. 위로하시는 거예요. 변호하시는 거예요. 대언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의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 하늘문이 열렸다. 다시 17절로 갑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는 이제 17절에 하늘로부터, 아이고 꼴값을 떠내야죠. 3장 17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소리를 들으면 자꾸 시험이 드는 거예요. 이 사람 말 듣고 이리 가고 저 사람 말 듣고 저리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은 옆에서 누가 이상한 소리 하더니 마스크를 요렇게 쓰고 있다, 요렇게 팩 돌려가지고 귀를 막으세요. 사람들 말에 예민, 과민하면 반드시 그 사람 시험 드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한테 와서 예쁘다 소리 100마디 해도 한 사람만 와서 이상한 소리 하면 그만 속이 상하는 거예요. 사람 말을 들으면 반드시 시험 들어요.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소리는 사랑의 메시지, 사랑의 메시지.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냐. 스바냐에 나오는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이 하늘로부터 사랑의 메시지를 들어야 그 사람이 밥을 먹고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골든타임 세 가지가 나옵니다. 4장 1절 보고 4장 2절을 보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끌려 광야로 시험을 받으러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여러분, 아까 기도의 시작은 기도의 권능, 영적인 경건의 능력보다 중요한 것은 자세가 먼저다. 자격이 아니라 자세가 먼저다 했는데, 예수님께서 금식을 하시는 거예요. 40일 동안을 금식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밥을 이렇게 굶어보면, 금식을 해보면 영 달라지는, 사람이 간절해지고 모든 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런 평소에 이렇게 잘 지내시다가 뭐 병원에 검사하러 가보세요. 금식하고 오세요. 모든 게 달라집니다. 그 금식 한 끼, 두 끼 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덜 돼지같이 먹던 사람이 하루를 금식하고 오라 해보세요. 영 달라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40일을 금식을 하시고 그리고 주리신지라. 배가 고플 때 문제가 되는 거거든, 항상요. 배가 고플 때 마귀가 시험을 하고, 배가 고픈 부분을 가지고 그 부분을, 내 약점, 내가 아쉬운 그 부분을 터치하는 게 마귀의 공략법입니다.
신앙생활은 헌금, 절약, 검소, 금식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그럴 때 내가 약할 때 그 부분을 파고드는 게 사탄이 틈을 타는 방법인데, 이제 3절부터 보면 시험이 시작됩니다. 시험하는 자 사탄 마귀가 와서 예수님께 꼬드기는 거예요. 네가 만일, 오늘 이게 세 가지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시는데 세 가지가 다 가정법을 쓰는 거예요. 만일, 영어로 if, 만일을 쓰는 거예요. 만일, 만에 하나 네가 이렇다면. 사탄 마귀는 자꾸 그렇게 우리에게 가정법을 써서 불안하게 하고 우리를 우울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가 만일 이래서 죽는다면, 네가 이래가지고. 성경은 만일이 없습니다. 가정법이 아닙니다. 절대입니다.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불순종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성경은 만일이 없습니다. 여기에 3절에도 보면 만일이라 나오고 6절에도 가서 보면 그가 이게 만일, 그 다음에 9절에도 보면 이르되 만일, 계속 가정법을 써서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을 하는 게 나옵니다. 다시 3절로 갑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께 와서 만일 하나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여러분, 민생고가 해결되는 거 이거 나쁜 게 아닙니다. 지천에 깔린 게 돌멩이인데 그 돌멩이가 떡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2단, 3단을 따라가는데 뭐라 하면 아이고 뭐 그 사람들 뭐 나쁜 건 아닌데 뭐 나는 그리 갈라요. 돌멩이가 떡덩이가 되게 하는 게 자체가 나쁜 건 아니라니까요. 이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당장 배가 고픈데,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민생고를 해결하겠다는데, 이렇게 굉장히 합리적으로 화려하게 솔깃하게 유혹을 하는 게 마귀입니다. 먹는 거 가지고 지금 이게 물질적인 걸 가지고 첫 번째 시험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여러분, 예수님은 계속해서 어떤 비밀 병기를 쓰시는 게 아니고 기록된 말씀을 쓰시는 거예요. 계속 말씀하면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아까 만일을 가지고 마귀가 시험하듯이 예수님은 기록된 계시의 성경 말씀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할 때, 완전 무장을 하고 패션을 입을 때 유일한 공격 무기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성령의 검, 말씀의 말씀. 말씀만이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검이 되는 거예요.
Sola Scriptura, back to the Bible, 오직 성경으로 되는 거예요. 기록된, 계시된 말씀으로만 예수님이 답을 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유명한 말씀. 우리가 여러분 밥을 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밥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은 아니다. 밥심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다. 말씀의 힘으로 살아간다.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믿음은 들음으로, 들음은 말씀으로. 말씀이가 살아운동력이 있어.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되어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에 유익하다. 우리가 새벽마다 생명의 떡을 먹는 거예요. 새벽마다 생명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 기도할 때마다 은혜 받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떨 때는 결정적인 그 어떤 말씀 한 구절이 내 가슴을 칠 때가 있어요. 그 말씀 붙잡으면 암덩어리가 녹아내리고, 그 말씀 붙들고 내가 큰 고비를 지나가는 거예요. 큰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전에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유일한 공격 무기가 기록된 말씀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쳤다. 사람이 떡을 먹고 밥을 먹고 살아가지만은 밥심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우리는 생명의 양식을 먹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no Bible, no breakfast. 아침을 성경 말씀을 안 먹으면 아침도 안 먹는다는 거죠. 그만큼 이게 신앙생활의 기본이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물을 한 컵 꼭 마셔야 되듯이 따뜻한 물을 또 마시라더라고요. 따뜻한 물을 한 컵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와 같이 여러분 생명의 양식을 아침마다 새벽마다 하고, 많은 우리 교회 또 성도들 중에 영상 성도님들은 하루 중에 이 새벽의 메시지를 틀어놓고 설거지를 하든지 뭐 틀어놓고 말씀을 꼭 듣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듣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새벽에 예배당에 하명성전, 드림성전 오시는 분들보다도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제가 어디 멀리 집회를 가거나 하면 늘 부담이 되는 거예요. 서울에서 밤에 집회를 하고 내려오자니 죽을 지경이고 잠을 못 자. 잠을 한 3시간 정도 자는. 그런데 새벽기도 한두 번 빠지면 멀리 있는 성도들이 이게 새벽에 보다가 채널을 돌린대요. 그날부터는 유튜브 방송을 이제 다른 교회로 돌린다는 거예요.
그게 상당히 부담이 되는 거예요. 계속 하자니 죽을 지경이고, 이 망할 놈의 코로나 때문에 새벽 기도를 시작해가지고 죽을 지경. 근데 새벽에 하루 이틀 빼먹으면 성도들이 이게 그날은 아침을 안 먹듯이 그냥 제킨다. 유튜브 채널을 <laughs> 돌린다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아무데나 가서 밥을 먹는 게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이 내가 맛집을 찾아가듯이. 여기에 생명의 양식, 기록된 말씀, 예수님의 유일한 공격 무기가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사람이 떡으로 사는 거 아니다, 밥심으로 사는 거 아니다, 말씀의 힘으로 살아간다. 이게 첫 번째 시험의 대책입니다. 그 다음에 5절에 보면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성전 꼭대기에 세워서 6절에 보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너를 천사들이 와서 손을 받들어 돌에 부딪지 않게 하리라. 또 7절에 예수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8절에 마귀가 또 그를 높은 산으로 데려가서 천하 만국을 보여주며 9절에 이르되 만일 엎드려 경배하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10절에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11절입니까? 11절에 마귀가 예수님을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마귀가 잠시 떠나는 거예요. 조금 있다 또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마귀를 불러들이는 그런 귀신 곡하는 소리를 내지 말고 마귀가 좋아하는 그런 짓거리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사탄 마귀는 대적해야 돼요. 어둠의 옷을 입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가 어둠의 세력이거든요. 흑암의 권세거든요. 그러면 빛의 갑옷을 입으라. 여러분 여기 이렇게 말씀을 보면 10절 말씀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10절 말씀을 보면 재밌는 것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 지난 주일날 말씀이 몸으로 드리는 거룩한 산 예배, 산 제물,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뜻으로 드리는 예배. 예배자가 되면, 좋은 예배자가 되면 모든 시험을 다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길을 묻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답을 듣는 거예요. 생명의 약, 생명의 말씀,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거예요. 좋은 예배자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 새벽을 깨우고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주일 예배를 잘 드리면 그게 자동 면역이 되고 그게 예배 백신이 되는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릴 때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똑바로 올려드리는 사람은 말기찬섬, 말씀과 기도와 찬송과 섬김의 자리를 통해서 그 사람이 최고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제 우리 교회에도 우리 교단의 지도자들이 600명이요, 600명. 어제 이 예배당을 600명이 와서 신년 하례를 어마무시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가 뭐 저력이 있어서 우리 방송실, 식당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뭐 600명이 뭐 교계에 전부 다 온 거예요. 그래 와도 뭐 눈도 깜짝 안 합니다. 그대로 그냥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아이고, 포도원교회가 대단하다. 우리 김상건 집사님 이런 분들 그냥 주방에 가서 떡국을 어지 막 600그릇을 막 그냥 솥에다, 이따만한 솥에다 막 12판을 끓여가지고 막 그냥 시간차 공격해가면서 막 퍼지지도 안 하고 덜 익지도 안 하고 딱 맞춰가지고 기가 막히게 하는 거예요. 그런 섬김의 손길들을 통해서 참 귀한 걸 성도님들이 보면 많은 권사님들이 주방에서 뭐 끽소리 안 하고 섬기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차장이 얼마나 복잡해. 일사불란하게 막 방송실 주차장 쫙 돌아가. 섬김의 손길, 말씀과 기도와 찬양, 말기찬섬, 좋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시험 들 게 없어요. 마귀를 불러들일 짓을 안 해요. 좋은 예배자가 모든 시험을 이길 수가 있다. 기도로 길을 묻고 말씀으로 답을 얻는다. 찬송 소리를 하고, 여러분 기도할 때도 감사, 감사, 계속 감사를 하면 마귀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소리가 그 소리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마귀가 꼬라지 보기 싫다고 도망간대. 원망, 불평, 짜증, 원불교를 원망, 불평, 교만을 하면 마귀가 여기가 좋사오니 니는 나하고 체질이 똑같구나, 나하고 놀자. 마귀가 들러붙는다니까요. 여러분, 시험은 누구든지 언제든지 어디든지 옵니다. 물질 시험, 관계 시험, 영적인 시험, 여러 가지 시험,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예수님에게 시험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시험을 물리치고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여러분 시험은 감당하고 환난은 벗어나고 고비는 넘어가고 문제는 해결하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시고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계속 환난과 풍파를 당하지만은 비가 오고 난 뒤에 땅이 굳어지듯이, 태풍이 지나가고 난 뒤에 비가 오고 난 뒤에 하늘에 미세먼지도 없어지고 여러분 바다가 청소가 되듯이, 배를 항해하는 사람들은 태풍을 만나면 위험하지만 그러나 그런 인생 자체가 항해길과 같다는 거예요. 별꼴이 반쪽이고 일일 일건이다. 이 고비 넘어가면 저 고비가 닥치고 그런 게 인생길이지만 우리는 이 불같은 시험을 당하면서도 이기면서 점점 더 항체가 면역이 형성되면서 점점 더 강해져서 마침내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여러분 이 삶을 새해에 하늘문이 열리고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이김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향기로운 아침 예물로 받아 주시옵고 예배하는 기도하는 찬양하는 주의 자녀들 두 손 들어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